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s March 2nd, 우리 Wedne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부니까 간단하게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당신은 제가 museum에 가는데 뭘 타고 가야 하나 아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당신은 아시나요? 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Do you know? 하고 나서 제가 그리고 나서 나와야 되는 문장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How can we get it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요? How we can get to blah blah blah가 돼야 된다. 자, 이게 조금 어려우면요. 이렇게 갈게요. What time is it? 하면 제가 뭐라 그랬죠? 몇 시입니까요? 근데요. Do you know? 당신은 아시나요? 몇 시인지를 이라고 되면 어떻게 되죠? What time it is가 됩니다. 자, 그러면요. 당신은 아나요? 어떻게 새들이 나는지를요. 자, 일단 어떻게 새들이 나나요? 하면 어떻게 돼요? How do birds fly? 라고 물어봐요. 그런데 당신은 아나요? 새들이 어떻게 나는지를 이라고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How do birds fly가 아니고 평서문이 되면서 how birds fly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제가 일단 be동사로 물어보고 싶은 is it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It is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do동사는 어떻게 바뀌었어요? 그냥 how do birds fly에서 do가 빠지면서 how birds fly가 됐어요. 자, 그러면은요. 이번에는 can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How can we에서 how we can get to somewhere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꼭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당신은 아시나요? 혹은요, 당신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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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how can we get to this museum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당신은 아나요? 어떻게 가는지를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당신은 아나요? 어떻게 우리가 여기 museum에 갈 수 있는지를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됐던 부분인데 이거는 그냥 빼먹고 그냥 간 거예요. 근데 당신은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Can you tell me how can we가 아니고 어떻게 돼요? How we can get to this museum이 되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순하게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당신은 갈 수 어떻게 우리는 이겠죠? 어떻게 우리는 갈 수 있나요? 인데, 자, 일단 이렇게 물어볼게요. Can you get 하면은 여기서의 get은요, 얻다가 아니고요. 도달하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가다의 의미로 go가 돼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제가 갈 수 있을까요? 어디로요? To 장소로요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당신은 그 장소로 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건데, 아, 일단 당신은 그 장소에 갈 수 있나요죠? 근데 어떻게 당신은 어떠한 방법으로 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How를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How can you get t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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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얘기하면은 우리 blah blah blah에 어떻게 갈 수 있나요? 근데요, 이번에는 우리라고 얘기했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How can we get to this museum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랬더니 you can take 해가지고 자, 우리 transportation은요, 대체적으로 take 많이 보시고요. 그 다음에 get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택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택시는요, grab a taxi 해가지고 택시를 붙잡다라고 해도 괜찮고요. Catch라고 해도 괜찮아요. 혹은요, get 쓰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택시 같은 경우엔 전화도 하죠. 그래서 call a taxi라고 얘기해도 괜찮고요. 당연히 take a taxi는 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표현을 볼 수 있는 게 택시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버스에 타다라고 할 때는요, get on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버스에 타다라고 할 때는요, get on a bus가 되면 돼요. 그래서 버스에라고 할 때는 get on이 들어가니까 요거까지 같이 알아둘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솔직하게 고백하면은요, 이 tram이라는 단어를 네, 많이 못 봤던 단어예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더니요, 이런 식으로 열차로 이렇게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샌프란시스코에서 이렇게 다니는 거를 본 적은 있는데 사실 이 단어가 뭔 단어일까라고는 당연히 생각도 못하고 그냥 무조건 train 혹은 metro라고 얘기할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이걸 또 tram이라고 얘기한대요. 네. 그래서 you can take the tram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그 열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Viva card가 is very useful 해가지고 여러분들 유용한이라고 할 때 useful 쓰시면 되는 거죠. useful이 아니고 useful입니다. 요거 좀 주의를 좀 해주세요. 이따가 후반부에서 use sound와 use sound 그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you can take the metro 해가지고 metro로 여러분들 지하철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metro 혹은 subway 이렇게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you can take the metro, tram, 그 다음에 and bus가 되는데 대체적으로 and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은 느끼셔야 되는 거는 아, 이것이 마지막 열거구나. 이것까지 알아둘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 and B and C라고 여러분들이 writing 하시는 것보다는요, A, B, and 여기 콤마 써주시면 좋아요. And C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는 걸 여러분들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요, 뭘 가지고요? With the card 해가지고 이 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예요? metro도 타고 tram도 타고 버스도 탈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나라도 그냥 버스 카드 하나만은 네, 뭐 여러분들 버스도 타고 그 다음에 subway도 타고 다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뉴욕에 가시면은요, MTA 카드가 있을 거예요. 네, 이 카드 가지고 여러분들이 네, metro도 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버스도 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요, 당연히 하루치짜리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30일짜리도 있을 거고 일주일짜리도 있거든요.
대체적으로는 unlimited에서 30일짜리, 그래서 30일짜리를 구하시면 여러분들 한 100 몇 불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제 기억에 100불 초반대로 기억이 되는데 지금 물가가 좀 많이 올라서 아마 110불이 훨씬 넘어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30일 단위로 해가지고 요거를 쓰시면은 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정기권이란 뜻이에요. 네, 정기권 해서. 근데 요거는 일단 우리나라 방식이랑 미국 방식이랑 굉장히 좀 다른 부분이 뭐냐면은 옛날에 90년대에 우리나라 지하철 어떻게 했죠? 그 카드를 쭉 하고 넣어가지고 쏙 하고 뺐죠. 네, 그런 것처럼 미국도 이제 지하철에는요, 여러분들이 카드를 그냥 swipe 하시는 거예요. 쓱 긁고 지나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버스는요, 쓱 긁고 지나가는 게 아니고 dipping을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 dip하면 찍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담그는 것처럼 거기다가 쑥 하고 하면은 네, 그 카드를 쏙 빼 빨아먹고 나서 다시 또 줄 거예요. 팝업이 다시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구식의 방법이거든요. 우리나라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네, 정기권은 네, 30일짜리로 해서 여러분들이 끊으시면 되고, 만약에 난 한 일주일 정도나 3, 4일 정도 뉴욕에서 여행할 건데 라고 하면은 네, 일주일치 unlimited에서 끄시면은 훨씬 더 좋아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where can I buy the card 해가지고 그 metro card, 그 카드를 어디서 내가 구매를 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겠죠. Can I buy the card는 뭐예요? 내가 구매를 할 수 있나요? 그럼 how can I buy the card 하면은 어떻게 제가 그거를 구매할 수 있나요? 그렇게 물어봐도 됐던 부분이에요. 그쵸? 근데 정확하게 우리 destination 해가지고 위치를 물어보다 보니까 where can I buy the card가 되는 부분이었죠. 그랬더니 있습니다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there are vending machines가 있대요. 자, vending이 뭐냐면은요, vendor가 상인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vending machine이 되면은요, 상인이 되는 machine이니까 뭐겠어요? 파는 machine이니까 이게 바로 자판기예요. 자판기가 생각보다 안 떠오를 수 있습니다. vending machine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길거리 상인들을 바로 street vendor라고 얘기하니까 이 부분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요, 우리 outside 해가지고 바깥에요. 그래서 outside라고 해도 되고요. 혹은요, there are vending machines out there. 네, 이렇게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there are vending machines에서 두 개 이상이니까 there are vending machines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if I can't find a vending machine에서 내가 찾을 수 없다면이 돼버렸죠. Can I, 내가 살 수 있나요? Just pay에서 그냥 pay를 할 수 있나요? 그냥 누구에게요? The driver에게요가 됐는데, 자, 여기에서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저는 지불합니다. 일단 이거부터 갑시다. I pay예요. 그쵸? 그러면은요, 저는 누구에게 지불합니다 라고 하면은요, I pay 하고 나서요, 그냥 사람을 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뭐가 나왔어요? I pay the driver가 나왔던 부분이에요. 내가 그 driver에게 지불합니다가 됐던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은요, 저는 누구에게 무엇 무엇의 금액을 지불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I pay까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나서 사람이 나오면 됩니다. 누구에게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The driver.
하고 나서 얼마가 되겠어요? 10, 뭐 $100. 네, 이렇게 얘기하셔도 괜찮고요. 혹은요, I pay $100 to him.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pay amount to someone 해도 괜찮고요. 그냥 이거를 pay the driver $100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았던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요, 그냥 지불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서비스나 혹은 product를 지불을 하는 경우, 그래서 아까 전에도 지금 택시 서비스를 지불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요, pay for the service가 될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나 혹은 product를 지불할 때는 for가 들어가는 거. 그래서 약간의 그 서비스와 내 돈의 교환이 될 때의 느낌이 바로 pay for가 되는 부분까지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paid $50라고 얘기합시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요, I paid $50 for the taxi service. For the taxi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택시에 내가 50불을 지불했다. 그 택시 서비스에 50불을 지불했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에요. 그러면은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I paid 하고 나서 그냥 for the taxi 이렇게 얘기도 됐던 부분이에요. 네, 근데 금액이 나오지 않아도 괜찮았던 부분. 혹은요, 이거를 그냥 I paid 50 이렇게 얘기도 되는 부분이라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까지 이해를 하시면 pay와 pay for의 차이까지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can I pay the driver 해가지고 driver에게 내가 줘도 됩니까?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yes you can 해가지고 no 그래 괜찮아 라고 얘기했더니 but the costs 해가지고 cost는요, 당연히 금액이란 뜻도 있지만 금액이 들다, 비용이 들다라는 얘기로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the price will be more 이렇게 하셔도 됐던 부분이야. Will be a little more 해도 됐던 부분. 자, a little 자체가 뭐라 그랬죠? 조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a bit과 똑같은 친구. 그런데요, a little bit이 되는 순간 약간 조금, 그리고 이것보다 조금 더 작을 때는 tiny bit이라는 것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보다 작은 거는 사실은 a tiny bit까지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a little more니까 어떻게 됐어요? 조금 더 많이 비용이 들 것이다라는 동사로 cost가 쓰였던 부분입니다. 혹은요, the price 혹은요, 뭐 fare will be more 해도 되는 부분이었어요. Fare 자체가 우리 약간 요금이라는 부분으로 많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약간 요금 어떤 부분이냐면은 우리 여러분들 transportation 타는 그런 요금을 바로 fare라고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 후반부에서 간단하게 영어 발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마 후반부는 아마 네, 오늘 저녁쯤에 찍을 것 같아요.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